네, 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을 지금 놀다가 집을 들어왔는데 머리가 너무 덥수룩한 거예요. 사진을 찍는, 찍는데 집 오자마자 지금 이제 앞머리를 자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귀 뒤로 넘어가는 라인이 되게 무거워요. 이 끝에가 되게 무겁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질감 처리를 하고 앞머리도 살짝 기장을 잘라줄게요. 지금 약간 턱 끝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입술 끝쪽으로 맞춰주고 질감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르기 전에 이제 머리에 수분기가 있어야지 정확한 커트가 가능하니까 이제 머리를 한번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머리를 다 감고 왔는데 이 상태로 이제 섹션을 먼저 나눠줄게요. 이제 섹션은 이제 평소 타는 앞머리 이제 삼각존 섹션으로 타주시면 되거든요. 전 좀 많이 넓게 타는 편이어가지고 넓게 한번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눠줄게요. 이 상태에서 또 이거를 세, 세 등분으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 등분을 나눠주신 다음에 이게 지금 입술 이제 아래, 아래 정도까지 기른 상태인데 입술 윗 정도로 코랑 입술 가운데 정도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 가운데 라인이 가이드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서 팁은 이제 머리를 자를 때 가위를 가로로 주는 게 아니고 세로로 포인팅을 주면서 잘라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이 머리카락은요, 바깥이 짧고 얼굴 중앙이 길게끔 잘라주셔야지 나중에 뒤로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을 갖고 over direction 해줄게요. 그래서 over direction에서 이 바깥에 얼굴 외곽 쪽 머리가 더 짧아야 되잖아요. 그럴 거면은 이거를 바깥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바깥으로 over direction 해가지고 커트를 해줄게요. 그럼 이걸 딱 놨을 때 바깥 외곽이 더 짧고 얼굴 중앙이 더 길, 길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살짝 over direction 해서 잘라줍니다. 하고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봤을 때 안쪽이 더 짧고 중앙이 더 길어졌죠? 반대쪽도 똑같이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머리를 잘라줬는데 이 상태로 말려보고 질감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왔어요. 앞머리 기장만 좀 짧아졌는데도 리프컷 스타일을 유지를 하면서 되게 그래도 좀 가볍고 좀 편안해 보이지 않나요? 사실 별 차이 많이 없습니다. 아까 이 외곽이 짧아야지 끝에서부터 넘어간다 했죠? 여기가 그럼 많이 무겁지 않게 되거든요. 질감 처리는 이제 집에서 하는 거니까 이제 부분 부분 봐가면서 좀 많이 무거운 부분을 질감을 내주시면 돼요. 스퀘어 섹션으로 나눠서 질감을 조금씩 조금씩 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만져가면서 봐가면서 이렇게 질감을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 확실히 여기 이렇게 끝에 끝쪽이 무거운 것보다 좀 약간 가벼운 게 많이 잡히지 않았나요? 반대쪽도 해주도록 할게요. 앞머리 아까 잘랐던 부분을 빼고 다음 쪽 잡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또 밑에서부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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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빗질. 이렇게 해서 머리를 다 잘랐거든요. 이렇게 만졌을 때 무거운 부분에 질감 처리하고 앞머리 기장을 좀 내줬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square, square 섹션으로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질감을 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그래도 스타일이 달라지지 않는 선에서 덥수룩한 거는 많이 없앴습니다. 그리고 뒤에 두상도 살짝 이제 위로 올리듯이 질감을 쳐가지고 두상도 보완을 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미용실을 두 달이나 더 안 갈 수 있습니다. 다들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 이제 다음 채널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